반갑다, 적쌤이다. 얼마 전 3.6 방송에서 드디어 나히다 닐루가 복각한다는 소식이 나왔다. 정말 기쁘지 않을 수가 없지 않은가. 솔직히 우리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나닐 픽업이 드디어 나오다니. 적쌤이 바로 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이 정도의 픽업은 정말 개시패자가 따로 없는데, 솔직히 호두야란 아야카신악 픽업 때부터 몇몇 유저들이 앞으로의 미호요가 전반 후반을 나눠서 매출이 극단적으로 나눠지는 픽업을 하지 않을까 예상했다. 그리고 적쌤은 이번 3.6 방송에서 그 이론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신을 얻게 되었다. 그 이유는 3.6 후반 픽업이 백출 가무이기 때문인데 다들 잘 알겠지만 백출은 원신 사상 최고의 비호감 1순위 캐릭터라고 말해도 부족하고 가무 같은 경우는 예쁘기는 하나 초창기 캐릭터의 복복복각을 넘어 수메르 유이 번붕이들을 제외하고서는 거의 모든 원붕이들이 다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야스 마려운 정신나간 옷차림을 보고 싶다는 것을 제외하고선 적왕, 나히다, 닐루, 국붕이 등등 쟁쟁한 신캐의 성능이 밀려 이제는 뉴비와 과금러가 아닌 이상 가차에 쉽게 손이 안 가는 캐릭터라고 조심스럽게 말할 수 있다. 그렇다면 호요버스는 도대체 왜 이런 매출이 극단적으로 나눠지는 픽업을 3.4 버전부터 시작한 것일까? 적쌤의 생각에 호요버스는 3.4 전반 아라이탐소 3.4 후반 호두 야란으로 쉬어가는 시간과 돈을 쓰는 시간을 나누는 일종의 실험을 한 것으로 보인다. 그 실험은 아주 성공적이었고 그 후 3.5 버전부터 이 악질적인 돈미새들의 봉인이 풀려 3.5 전반 데히야 사이노 3.5 후반 아야카시나, 그 다음 3.6 전반 나히다 닐루 3.6 후반 백출 가무 같은 픽업을 내게 된 것이다. 그렇다면 다음 픽업은 뭘까 예상해보자. 3.7 전반 종려 카즈하, 3.7 후반 클레 요이미야, 3.8 전반 코코미 유라, 3.8 후반 신캐릭터 타르탈리아 등등. 이런 식의 픽업이 연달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. 하지만 여기서 잠깐, 원신의 신캐릭터가 점점 더 많이 늘어나는 이때 과연 호요버스는 이중 픽업만을 고수할 것인가? 난 아닐 수도 있다고 본다. 즉 3중 픽업이 실현될 가능성도 있다. 물론 3중 픽업을 하게 된다면 고돌파를 하는 사람들은 줄어들 수 있다. 그러나 결국 이전보다 훨씬 더 빠른 캐릭터 복각의 순환 덕분에 사람들의 선택지의 폭이 좀 더 넓어질 수 있고, 원신의 엔드 컨텐츠인 나선 비경을 깨기 위해서는 결국 캐릭터의 풀이 많은 것이 좋기에 3중 픽업은 결과적으로 원린이와 고인물 둘 다에게 나쁘지는 않고 호요버스 역시 이득, 모두에게 좋은 결과가 오지 않을까는 개소리고, 이쯤 되면 그냥 이 돈미새놈들이 얼마나 갈 수 있는지 궁금해지는 영역이다.
지금까지의 말을 정리하자면 앞으로 호요버스는 전 후반의 극단적인 가챠 일정으로 유저들의 과금 심리를 자극해 성능픽 캐릭터가 몰린 픽업의 원붕이들의 지갑을 열기 위한 일종의 심리 유도를 할 것이며, 이 심리 유도를 이겨내는 것이야말로 행복한 원신 라이프를 즐기는 방법인 것이다. 다들 잊지 마라. 이 모든 것은 그저 게임 캐릭터일 뿐이란 것을. 물론 적쌤은 나히다 이돌 전문 일루 명함 전무를 가져.